한 주간의 북한 뉴스를 정리해드리는 티비 가이드북 시간입니다. 이번 주엔 어떤 북한 뉴스가 있었는지 함께 살펴볼까요? 지난 오월 일일은 세계 노동절이었는데요. 우리나라에선 이날을 근로자의 날이라고 부릅니다. 전 세계에서 기념하는 날인 만큼 북한도 노동절을 중요하게 생각하는데요. 북한에선 이날을 오일절이라고 부릅니다.
우리 축하 공급과 품속이 오일절을 맞이한 각지 근로자들을 축하합니다.
또 북한의 십 대 명절 중 하나에 속하기도 하는데요. 올해엔 오일절을 맞아 어떤 행사가 진행됐을까요? 간부들은 제철소나 살림집 건설 현장을 찾아갔는데요. 북한 정권이 특히 어떤 분야를 중시하는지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 북한은 오일절을 맞아 남포시 청년 야외극장을 완공했는데요. 근로자들과 청소년들의 교육과 문화생활에 이바지할 수 있는 공간이 됐다고 합니다. 오천석의 관람석과 분장실, 그리고 대형 전광판, 음향, 조명을 갖춘 야외극장까지 상당히 큰 규모의 극장인 것 같은데요. 앞으로 이곳에선 어떤 공연이 이뤄질지 궁금합니다. 묘향산 의료기구 공장에선 현대적인 의료기구 개발에 한창인데요. 이곳은 김일성이 직접 터를 마련해주고 이름까지 직접 지어준 곳이라 북한에선 의미가 남다른 곳입니다. 비록 Kim jong-un이 이천십팔 년과 이천십구 년 연속해서 생산시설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며 질책했지만 현재는 북한의 의료기구 공업 발전의 중심이 됐다고 합니다. 새로운 의료기구 개발에 앞장서고 있는 북한의 묘향산 의료기구 공장의 모습, 조선중앙티비의 영상으로 살펴보며 이번 주 티비 가이드북 마무리하겠습니다. 다음 주에 만나요. 안녕!
오보이 수령님께서는 우리 공장을 세 차례 현지 지도하셨습니다. 수령님께서 우리 공장의 이름도 묘향산 의료기구 공장으로 친히 지어주셨습니다.
정말이지 우리 수령님들이 사랑과 온정이 얼마나 많이 깃들어 있는 공장입니까?